검사랑 혹시 전화 통화해 본 적이 있으세요?
아, 전화하기 힘들죠.
힘들죠?
음.
검사가요, 변호사랑 전화하기 싫어합니다.
안녕하세요. 형사전문변호사 용성호 변호사, 저는 김훈찬 변호사입니다. 오늘은 좀 가벼운 주제를 준비해봤어요.
네.
변호사와 검사의 사이, 어, 요거에 대해서 한번 좀 자유롭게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.
네.
어쨌든 검사로도 근무를 하셨고 지금은 이제 변호사로서 일을 하시고 계시고, 어떻게 보면 이 둘을 다 경험을 해본 관계에서 검사가 보는 변호사, 변호사가 보는 검사, 요 관점 가장 잘 이해하시고 계실 것 같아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좀 편하게 질문을 드릴 테니까 솔직하게 답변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 아, 솔직하게요?
너, 네, 너무 방송이라고 젠틀하게 하시지 마시고 솔직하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<laughs> 네. 좋습니다. 일단은 그렇진 않습니다. 왜냐하면은 같은 법조계에 있는 사람이고요.
네. 예.
한 단계를 건너면 다 알 수 있는 사람들이잖아요.
뭐 그렇죠. 네.
그리고 나도 일 때문에 하는 거지만 저쪽도 일 때문에 하는 거라는 거를 잘 알고 있잖아요.
네. 뭐 그럼요.
그러니까 그게 진심이라든가 본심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사이가 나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.
음. 음.
물론 막 그런 사람들이 있어요. 정말 막 터무니없는 주장하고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, 그러면은 아, 저 인간 왜 저래? 라는 정도가 될 수는 있겠지만 그냥 저런 직업을 가진 사람들 자체가 다 별로야 이런 인식은 당연히 전혀 없죠.
네네네. 음.
네.
그러니까 뭐 결국에는 재판이라는 그 일과 거기서 해야 되는 역할 때문에 이제 뭐 해야 될 말을 하는 거지, 실질적으로 감정을 담아서 싸우거나 그런 것은 전혀 없잖아요.
네. 그렇죠. 네. 맞습니다. 네. 아니, 그 사람 누군지도 모릅니다.
그렇죠. 관심도 없고.
그리고 검사가요, 재판을 하루에 막 오십 개에서 백 개씩 하거든요.
네. 네네.
그 사람 누군지 어떻게 기억하겠습니까?
아, 그 상대방 변호사인가요?
네. 그렇죠. 네.
네.
어떤 사건에 누군지 기억도 안 나고요. 다시 그 사건 들춰보지도 않기 때문에요.
음.
어, 누구였지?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? 근데 되게 웃긴 거 있어요.
뭐요?
다음에 만나면 분명 이전 기억에서는 되게 안 좋았던 걸로 기억이 나요.
네.
그런데 그게 누구였는지 기억도 못하고 어디 적어두지 않는다고 하잖아요.
음.
다음에 어떤 사건에서 보면은 어? 이 사람 어디서 봤던 것 같은데 왠지 모를 친밀감이 형성이 되었어요.
아, 티, 아, 그래요. 한번 본, 본 기억 때문에.
한 번 봤으니까. 근데 어떻게 봤었는지 뭐 관계가 나쁜지는 전혀 기억나지 않고 봤었던 사람이다 라는 정도만 기억이 나죠.
예. 음.
검사랑 혹시 전화 통화해 본 적이 있으세요?
아, 전화하기 힘들죠.
힘들죠?
음.
검사가요, 변호사랑 전화하기 싫어합니다. 왜냐면 내가 하는 사건이 수백 개가 넘어가는데 모든 사건에 있어서 변호사가 한 명만 있는 게 아니잖아요.
예. 음. 음.
가해자 변호사 있고 피해자 변호사 있고 목격자 변호사 있고, 변호사들이 다 만나주세요.
음. 음.
우리 전화통화 좀 합시다. 우리 의견은 이래요. 다 얘기하는데 어떻게 그거 다 듣고 있겠습니까?
음. 아, 그렇죠.
전화 와도 전화통화 어차피 연결 안 되고요. 아, 예, 뭐 하실 말씀 있으시면 의견 서로 내세요.
음. 그렇죠.
이렇게 넘어가니까 미리 뭐 얘기해서 전화로 기싸움 불가능합니다. 네.
<laughs> 기싸움을 변호사가 하려고 하는, 하면은 뭐 바로 전화는 끊어진다고 보면 되죠.
네. 그렇죠.
서면으로 내세요, 변호사님.
네, 네, 네.
딸깍. 이렇게 되는 거죠.
그렇죠. 네.
네. 그
당해보셨나요?
얘기를, 말을 잘 안 섞어주시더라고요.
<laughs> 만난 적이 있습니다.
예.
아무래도 그 법조계가 좀 되게 엄청 넓지만은 않잖아요.
그렇죠. 예.
그러니까 뭐 내가 아는 변호사가 상대방으로 들어오기도 하고 이런 경우들도 많이 있고요.
맞아요, 맞아요. 음.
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 봅니다. 어디 보자. 저놈은 얼마나 잘하나.
음.
뭐 이런 것들이 이제 뭐 서로 보기도 하고 좀 그런 것들도 있는 것 같아요.
음. 사실 저희도 재판을 하다 보면은 그 아는 변호사가 상대방으로 들어올 때가 있잖아요, 종종.
그렇죠. 음,
그러면은 이제 재판정에서 이제 만나서 거기서는 굉장히 치열하게 하죠. 지금 원고가 뭐 어떻게 하고 있고 피고가 어떻게 하고 있고 지금 요거에 대해서 입증이 부족하니 뭘 좀 해주세요 하고서는 이제 나오면은 야, 고생했다, 밥 먹으러 가자.
맞습니다. <laughs>
<laughs> 뭐 먹을래? <laughs> 이렇게 되는 거죠.
그렇죠. 네.
예.
의뢰인 앞에서는 치열하게 싸우는 것처럼 하고, 네.
아, 그럼요. 예. 그렇죠. 뭐 사실은 재판에서만 말 뭐 하고 뭐 우리 둘은 일을 하는 것이니까.
네. 그럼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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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그런 어떤 사적인 감정이 공적인 거에 영향을 미치지만 않으면 되는 거니까요.
아, 그럼요.
네.
예. 이거 외에 또 혹시 재판이나 뭐 이런 절차에서 아는 사람 만나신 적 없으세요?
음. 네. 그 전에 이제 판사로 있는 사람들 만났는데요.
네.
너무 웃긴 거예요. 왜냐면은 그렇게나 막 근엄하고 조용하고 이런 사람이 아닌데 정말 앞에 앉아서 근엄하게 앉아있는 게 너무 웃긴 거예요.
아, 맞아요. 아,
그래서 약간 얘기를 해야 되는데 그쪽을 보면은 웃음이 나와서 도저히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. 근데 이게 사람이라는 게 웃으면 안 되라는 생각을 하면 더 웃기잖아요.
네. 아, 아, 그럼요.
네, 그래서 정말 판사한테 혼날 뻔했던 재판장에게, 네, 그랬던 기억이 있습니다.
아, 거기 이제 혼나기 시작하면 이제 박장대소 하는 거죠.
그렇죠.
이게 좀 웃기기보다 좀 우습잖아요. 뭐 어떤 상황이나 이제 그 어떤 판사와 검사의 실체를 내가 아는데 저렇게 위험 있고 권위 있는 모습으로 한다는 게 뭐 그건 이제 친한 사이니까 당연히 그렇게 느끼는 것 같고요.
그렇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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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그렇죠. 네. 네.
그래서 오늘은 조금은 가벼운 주제로 어, 검사와 변호사 그리고 법정에서 만났을 때 뭐 어떤 분위기, 어떤 관계가 형성되는지에 대해서 편하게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는데요.
네.
어, 이제 일반적인 시각에서 궁금하신 그런 내용들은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면 사실 저희도 이제 영상을 준비를 할 때 어떤 부분이 궁금할까 이런 것도 생각 많이 하잖아요.
음. 맞아요. 음.
그런 거에 아이디어를 주시면 저희도 어, 영상 제작하는 데 참고해서 뭐 재밌고 유익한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